오늘은 조금 멋있지 않아요? 여전사, 왜 다 갔대? 민지야! 이리 와봐.
네, 왜요?
이리 와봐.
방금 모니터 보신 사람.
오늘 되게 멋있지 않아?
아니, 아까 모니터 보신 사람. <laughs> 채원 언니 혼자 그 핀라이트 쏘여진 데서 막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진짜 멋있게 나왔어요. 진짜 보자마자 진짜 소리 질렀어요, 진짜. 여러분 기대하세요. 네, 뮤직비디오는 저희 이렇게 찍고 있고요. 아니, 저는 진짜 이거 진짜 신하신 것 같아요. 언니 솔직히 마음에 들죠?
진짜? 아, 마음에 들더라고요.
진짜 예쁜 것 같아요. 뭔가 언니가 원래 어깨가 진짜 예쁘잖아요. 그 어깨랑 작은 얼굴이랑 돋보이는 것 같아요. 진짜 예쁜 것 같아요.
어이구, 잔망이 아주 늘었어.
좋습니다. 오늘 예나 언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?
예나 언니.
아주 욕심 부렸어. 원래 안 해도 귀여운데 지금 귀엽게 하니까 더 귀엽잖아요.
아, 잠시만. 아, 요즘 너무, 너무.